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단 5분으로 1시간 이상 걸은 효과를 낼 수 있는 초보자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허벅지 근력 운동을 소개합니다. 허벅지 근력 운동은 무릎 통증이나 관절염 예방, 요통 예방, 면역력을 높여주며 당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지방을 태워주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허벅지 운동을 해야 하는 건 다 아시는데 운동이 어려우면 미리 포기하기 쉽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구성했고요. 5가지 동작을 먼저 알려드린 후 연결해서 3세트 반복해 보겠습니다. 1번 동작은 스쿼트를 응용한 동작인데요. 스쿼트가 어려워서 많이 안 하시는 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다리는 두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좀 더 넓게 벌려주시고요. 앉을 때, 앉았다가 일어나는데 앉았을 때 뒤꿈치를 꾹 눌러준 후 천천히 일어나는 걸 반복합니다. 두 손은 만세를 부르듯이 끌어올리셔도 되고 역기를 들어 올리듯이 끌어올리셔도 됩니다. 끌어올릴 때는 소리 한번 질러주면 힘든 거를 잠시 잊어버릴 수 있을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볼게요. 앉아서 뒤꿈치를 꾹 누른 후 영차, 둘, 영차, 셋, 영차. 이런 식으로 10회를 반복하시면 됩니다. 2번 동작은 계단 오르기를 응용해서 만든 동작입니다. 계단 오를 때 쓰는 근육을 쓰는데 제자리에서 무릎을 끌어올리듯이 끌어올리면서 박수를 쳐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10회를 반복하면 되겠습니다. 3번 동작은 본인 발 뒤꿈치를 엉덩이에 차는 느낌으로 가면서 요 허벅지 안쪽과 뒤쪽의 근육을 단련시키는 동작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이런 식으로 10회를 반복하겠습니다. 4번 동작은 제기차기 동작이라고 합니다. 발을 제기차는 느낌으로 가시는데 고관절이라든가 이 엉치, 요 안쪽 근육을 강화시키는 동작입니다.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20회 갑니다. 5번 동작은 그대로 다리를 펴서 끌어올리는 동작입니다. 그러면 이 엉치에서 다리로 연결되는 근육과 이쪽 근육이 강화가 되겠죠. 그 상태로 손은 박수를 치면서 가볼게요. 될 수 있는 만큼 20번, 하나, 둘, 이런 식으로 20회 반복합니다. 이렇게 해서 5가지 동작을 연결해서 3세트를 반복해 보겠습니다. 다리를 벌려서 시작합니다. 시작! 하나, 영차, 둘, 영차, 셋, 영차, 넷, 영차, 다섯, 영차, 여섯, 영차, 일곱, 영차, 여덟, 영차, 아홉, 영차, 열, 영차. 계단 오르기 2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기 동작 갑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세트 들어갑니다. 자, 둘. 뒤꿈치를 꾹 눌러준 후 뒤꿈치 눌러주고 꾹. 셋. 뒤꿈치 꾹 눌러주고 뒤꿈치 꾹 눌러주고 뒤꿈치 꾹. 하나, 둘. 3번 동작. 4번 동작 제기차기 갑니다. 다리 펴서 5번 동작. 3세트 바로 가볼게요. 하나, 뒤꿈치 꽉 눌러주고 후. 뒤꿈치 눌러주면서 일어날 때 후. 뒤꿈치 눌러주면서 일어나면서 후. 뒤꿈치 꾹 눌러주고 일어나면서 후. 뒤꿈치 꾹 눌러주면서 일어나면서 후. 뒤꿈치 꾹 눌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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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면서 후. 계단 오르기 동작 2번.
3번 동작입니다. 4번 동작입니다. 제기차기. 5번 동작 갑니다. 하나. 마지막 힘내서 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동작을 연속해서 하다 보면 근력 운동과 함께 유산소 운동 효과까지 볼 수 있습니다. 꾸준히 반복하셔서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